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취소의 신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인천 동구에서 시행되고 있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신축 사업에서 무효인 서류를 이용해 계약 체결을 유도한 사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의뢰인을 위해서 소송을 제기해드렸고 이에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비슷한 유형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인천역 사 구역 지역주택조합은 인천광역시 동구 화평동 삼백십삼 번지 일대에 새 아파트를 짓기 위해 설립된 조합입니다. 동인천역 사 구역 지역주택조합에서는 조합원 모집 신고가 수리된 날부터 이 년이 되는 날까지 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받지 못할 시 납부하신 분담금 전액을 환불하여 드릴 것을 보장합니다 라고 적힌 환불보장증서를 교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불보장증서를 교부하면 안 됩니다. 비법인 사단인 지역주택조합이 조합원들로부터 받은 조합원 분담금 등은 조합사업을 위해 사용되는 자금입니다. 따라서 조합원 분담금은 조합의 구성원인 조합원들이 집합체로서 소유하는 총유물에 해당하죠. 그런데 사업이 진행되지 못할 경우에 분담금 등을 전액 반환하는 것을 약속하는 행위는 단순한 채무부담 행위가 아니라 총유물인 조합원 분담금 자체의 감소를 발생시키는 처분 행위이자 그 감소분만큼 잔존 조합원들에게 부담을 지우는 행위에 해당합니다. 분담금 전액을 돌려주게 되면 나머지 잔존 조합원들이 그 모자란 돈을 메꿔야 하니까요. 법원은 위와 같은 사정을 인정하고 동인천역 사 구역 지역주택조합에서 분담금 전액을 돌려준다고 확약한 행위가 무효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판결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앞서 본 기초사실, 앞서 든 증거 및 변론 전체의 취지에 의하여 인정되는 다음과 같은 사정들을 위 법리에 비춰보면 원고는 이 사건 환불보장 약정에 따라 조합원 분담금을 전액 반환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오인하고 이 사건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서 이는 계약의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에 해당하므로 원고는 이를 이유로 이 사건 조합가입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분담금 전액을 돌려준다는 약속을 믿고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 약속이 무효라면 당연히 계약이 무효가 되는 게 맞겠죠. 결국 의뢰인께서는 납부한 분담금 전액을 돌려받는 내용으로 승소 판결을 받게 되셨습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환불보장증서나 안심확약서를 교부받으셨던 분들은 계약을 취소하고 분담금을 돌려받을 수 있으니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 있으시면 제보 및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